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을 개발하는 콜마비앤에이치가 지난 2020년부터 4년 연속 현금 유출을 이어가며 재무 부담에 직면했습니다. 강소콜마 등 자회사 부진과 원가 판관비 증가로 수익성이 떨어진 데다 세종3공장 증설로 인한 대규모 자본 지출이 이어진 결과입니다. 올해 들어서는 외형 성장마저 꺾였습니다. 이를 두고 윤상현 콜마그룹 부회장이 윤여원 대표에게 퇴진을 요구하면서 경영권 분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콜마비앤에이치의 현금성 자산은 상반기 말 기준 307억 원으로 2020년 대비 3분의 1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약화된 가운데 투자 지출과 차입 상환으로 현금 유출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2021년부터 추진된 세종3공장 증설에는 총 850억 원에 달하는 자금이 투입됐습니다. 지난해 완공됐지만 재무 부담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자회사 강소콜마 역시 외형 성장은 했지만 당기순손실이 이어지며 평가손실 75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회사는 실적 부진을 타개하기 위해 자회사 투자 전략을 재검토하고 특정 고객사에 편중된 매출 구조를 개선해 ODM 사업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콜마비앤에이치는 하반기 영업이익 턴어라운드와 수익성 회복에 집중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